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그 뉴욕 시장은 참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그런 날이었습니다. 이제 그, 아, 알파벳하고 테슬라의 실적 발표를 빌미로 해서 결국은 뭐 이건 빌미라고 보는 게 맞죠. 그래서 이제 매물이 쏟아져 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알파벳은 뭐 마이너스 오 점 영삼 퍼센트, 테슬라는 무려 십이 점 삼삼 퍼센트나 하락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특히 이제 그동안에 상승을 주도했던 그 메가캡 기술주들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매물이 집중이 되면서 아, 나스닥 같은 경우는 무려 삼 점 육사 퍼센트나 하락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도 마이너스 이 점 삼이 퍼센트, 다우는 마이너스 일 점 이오 퍼센트, 어, 심지어는 그 러셀 이천도, 어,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당연히 이제 우리 시장도 오늘 출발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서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점 삼육 정도, 어, 이렇게 밀린 상태에서 큰 폭으로, 어, 우리 소위 얘기하는 갭하락 상태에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종일토록 등락은 있었는데 그 등락이 전부 하락권에서 그냥 일어나는, 음, 그냥 별로 이렇게 의미 없는 오르내림만 반복해서, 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특히 이제 그 외국인들의 에, 매도가 아주 강하게 지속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육천칠백사십삼억을 순매도했고, 기관도 천오백육십오억을 순매도했고, 개인만 팔천이백사십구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가 다시 또 이천칠백을 이제 위협하면서 이천칠백십 점 육오 포인트, 어제보다 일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거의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가깝게 이렇게 밀리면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결국은 중간에 이제 지수 팔백이 그냥, 음, 힘없이 무너지면서 한때는 이제 칠백구십사 포인트까지도 이렇게, 예, 밀렸었어요. 어, 그랬다가 이제 기관의 매수가 오후에 조금, 어, 이렇게 나오면서 낙폭을 줄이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결국에 가서는 지수 팔백을 지키지 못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천삼백삼십팔억을 순매도했고, 예, 기관은 오백사억을 순매수했고, 예, 개인이 구백육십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팔백을 못 지키고 칠백구십칠 점 이구 포인트, 어제보다 무려 이 점 영팔 퍼센트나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양시장이 지금 뭐 기술적 분석의 의미가 없어졌어요. 어, 그런 게 전혀 필요 없는 하락 추세에 지금 들어가 있죠. 그게 이제 진행 중이고, 또 이런 이제 지수 하락과 함께 이제 계속 이게 계속되니까 반등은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기간 조정은 꼭 거쳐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이제 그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에, 한꺼번에 필요한 이제 그런 상황으로 간다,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 환율은 이 시간 현재 천삼백팔십오 원 육십 전, 어제보다 오 원 칠십 전이 오른 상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에 대한 주체별 움직임을 보면 오늘 외국인들이 무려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칠천백오십삼억이나 팔았어요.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장 시작하기 전에 실적 발표했는데 뭐 실적 그렇게 나쁜 거 아닌데, 예, 영업이익도 오조가 오랜만에 넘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칠천백오십삼억이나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기관은 육백사십이억을 샀습니다. 반면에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외국인들은 백팔십칠억을 샀고 기관은 천오백십오억을 팔았습니다. 오늘 이제 외국인도 기관도 동시에 다 판 거는 현대차, 기아 이렇게 자동차 두 종목인데, 어, 외국인들이 현대차 삼백구십칠억, 기아 백육억 이렇게 팔았고, 기관은 현대차 이억, 기아 구십팔억 이렇게 팔았습니다. 반면에 이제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산 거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셀트리온 백팔십이억, 삼백육십팔억, 어, 그렇게 했고, 포스코홀딩스가 오늘, 에, 실적은 별로 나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백칠십일억, 백삼십구억 이렇게 샀고, 네이버도 이백구십칠억, 오백삼십구억 이렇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에, 코스닥으로 또 넘어가서 보면, 에, 오늘 이제 그 코스닥에서도, 어, 그 이차전지 관련된 것들을 어떻게 이제 다시 좀, 음, 어, 반등을 좀 보려는 그런 움직임을 많이 보였어요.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이 삼백이십삼억을 팔았고, 기관이 사백육십삼억을 샀고, 에코프로는 외국인이 백육억, 기관이 백이십오억 이렇게, 예, 동시에 매수한 게, 예, 되겠습니다. 에, 반면에 이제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는 외국인이 삼백이십삼억을 팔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알테오젠은 외국인이 팔백오십구억이나 큰 폭의 매도를 했고, 기관은 삼십일억 사는데 그쳤습니다. 어, 삼청당 제약은 외국인은 백십팔억을 샀는데 기관이 십억을 팔았고, 에이치엘비는 뭐 외국인 사억, 기관 백이십억 이렇게 동시에 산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뭐, 어, 시장, 시장에서 뭐 전체적으로 장이 밀리니까 주요 섹터가 움직였다 그래서 뭐 상당히 의미 있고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움직였던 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것들, 뭐 건설기계라든지 건설자재, 또 거기에 얘기됐던 중소형 건설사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움직였어요. 관련된 것들이. 근데 이제 그, 그건 이제, 아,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이 중국에 방중을 해서 거기서 이제 왕이랑 만날 때 그 종전 협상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게 이제 좀 가시화로 들어가지 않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고, 어, 문제는 이제 이겁니다. 그, 그렇게 되면 이제 중국이 중재, 중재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어요. 지금 입장에서는. 이제 과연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그동안 이제 공을 많이 들였는데 우크라이나 재건에서 우리가 얼마쯤 이제 예, 받아올 수 있을까? 이제 결국 또, 또 그 경, 그 경쟁입니다. 예, 그렇게 또 그런 게 남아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인터넷 대표, 이제 네이버, 카카오. 이게 서로 조금 이제 다른, 이제 카카오는 그동안에 이제 그런, 어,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서 바닥쳤다 이런 거에다가 이제 카카오뱅크 매각설도 조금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한 증권사가 카카오 그 인수, 뱅크 인수를 검토한다. 뭐 이제 이런 얘기가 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는 팀원 위메프, 우리 합쳐서 티메프 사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셀러들 정산이 지연되고 있는 거. 그거에 따른 이제 반사이익을 네이버가 이제 기대한다. 이거는 이제 한 증권사 애널리스트의 쓴 리-, 리포트에 근거한 건데, 아직은 뭐 이제 그럴 것이다라는 가설 단계지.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거를 전부, 어, 네이버가 가져간다 그렇게 볼 수는 없는데, 아무튼 뭐 그 오늘 이제 시장이 하도, 어, 약하니까 그런 걸로 이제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이차 전지, 특히 이제 생산 파트의 세 회사를 필두로 해서 오늘 다시 이제 재반격. 그럼 오늘까지 하면 이게 이제 다섯 차례, 다섯 번째입니다. 어, 다섯 번째. 이제 이차 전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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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러면서 계속 실패하다가 이번에 이제 제 기억으로 다섯 번째 같은데, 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기차 캐즘, 음, 그게 이제 더 간다. 아니다, 이제 다 됐다. 이제부터 전기차 산다. 이런 게 이제 뭐 상당히 격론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다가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컨퍼런스 콜에서 아, 사, 사육팔공 배터리에 대해서 오창에서 어, 이번 분기 말이나 다음 분기 초에 양산을 시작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좀 불을 댕겼고, 어, 포스코홀딩스도 실적은 나쁘게 나왔는데, 어, 실적 나쁜 게 뭐, 어, 다 아는 사실 아니냐. 그래서 이제 리스크 해소됐다. 이런, 어, 거와 또 이제 하이니켈 양극재에 대해서 이제 기대를 건다. 어, 이런 걸로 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통신도 오늘 통신사도 이거는 그냥 통신사들이 그 에이아이와 연계돼서 신사업 영역이 많은데 그쪽에 이제 좀 구체적으로 진출한다. 근데 우리가 on-device 에이아이를 이렇게 얘기하고 막 그런 거 보니 보면, 어, 뭐 통신사도 상당히 많이 할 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통신사가 에이아이 관련돼서, 어, 그런다 이러면서 이제 또 통신사도, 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뉴욕 시장이, 에, 급락을 하니까 뭐 우린 거의 대, 어, 태풍급이 원래 불잖아요. 거기서 조금 바람 불어도 그래도 오늘 이제 잘 소화한 건데 그 영향으로 이제 우리 시장도 거의 힘을 못 쓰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고, 특히 이제 우리 눈에 띄는 게 외국인들의 매도가 아주 매서웠어요, 오늘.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외국인들의 수급이, 어, 우리 시장의 방향성을 상당히 정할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계속 앞으로 체크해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장 좀 보면 뭐 이 시장의 하락을 뭐 갑자기 하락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얘기는 뭐 이번 주 내내, 에, 에, 지난 주말부터 이번 주 내내 계속해서, 어, 제가 표현만 달리 할 뿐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이제 드리고 있고, 우리도 뭐 이미 다 감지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수급 라인이 깨진 것들은 이제 정리를 하셨을, 그래서 현금을 갖고 계실 거라고 이제 생각하는데, 어쨌든 간 그런 거를 우리가 예상을 했지만 이게 다 알고 기다리고 있던 거지만 역시 매는, 음, 맞을 때 되게 아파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제 태풍이 온다 그러면 뭐 태풍이 어디 올 것이다 이렇게 예보에 다 나오지만 이제 실제로 태풍이 오면 상당히 피해도 많고 그런 거랑 거의 비슷하죠. 근데 이제 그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우리가 그냥 이거를 안 겪고 피하고는 갈 수가 없도록 지금 장이 이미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차례 걸쳐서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다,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을 드렸고, 또 앞으로 길게 보고 장이 되려면 이런 걸 한번 겪고 가야 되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제일 투자자로서 힘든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어디까지, 얼마까지나 이렇게 우리가 아파해야 될 거냐, 뭐 이런 것도 잘 모르겠고, 또 그러면 언제가 되면 돌아서면 그때 우리가 그 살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느냐, 음. 그러면 그때는 뭘 사야 되냐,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얘기되는 게 대부분 이제 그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우선 이제 그 엔비디아 테슬라가 어제 이제 미국, 미국 시장을 망쳐, 망쳤다고 보기엔 이제 뭐 그 차익 실현 매물의 빌미를 제공한, 매물의 빌미를 제공한 거는 맞고, 어. 근데 이제 시장은 이미 하락 준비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 여러 차례 제가 말씀드리죠. 어떤 어떤 이유, 정치적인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그 트럼프 트레이드도 그렇고 지금 뭐 해리스하고 트럼프하고 어, 엎치락뒤치락 한대지만 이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십일월 오일까지 가봐야 알아요. 어, 이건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건 끊임없이 이랬다 저랬다 뭐 이러니까 그러니까 시장이 시장은 이제 나쁜 쪽 걱정을 하니까 양쪽 공화당이 집권했을 때 민주당이 집권했을 때 양쪽은 다 걱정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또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트럼프 트레이드라는 거를 신경 안 쓸 수 없어요. 아, 이제 뭐 트럼프 안 돼 이렇게 빨리 결론을 내릴 수도 없는 거고, 또 미 연준의 금리 기준금리 인하는 점점 다가오는 것 같고, 결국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 트럼프도 얘기하고 있지만 약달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달러를 이제 약화를 가져오겠다. 예, 그게 이제 트럼프 얘기이기도 하고 실제로 금리가 이제 떨어지면 약달러가 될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이제 여기가 상대적 개념으로 요새 어, 엄청나게 강해지고 있는 화폐가 이제 엔화. 이거 제가 여러 차례, 이, 한 이 주 전부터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여러 차례 이게 말씀드려서 그 십일 일인가요? 우리 칠월 십일 일인가? 그때 확 이렇게 장 변해서 막 할 때 이거 엔캐리 자금 갖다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백육십 엔이 넘었어요. 어. 그랬던 게 지금, 예, 조금 전에 제가 확인하니까 백오십이 엔 육십구 전이 됐단 말이에요. 그럼 얼마나 많이 강해진 거예요. 짧은 기간에 예, 엔화가 상당히 강해졌어요. 그러니까 그, 그 기간을 그냥 뒀겠느냐. 예, 글로벌 그 자금들이, 예, 엔캐리 속도는 이제 점점, 어, 붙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난 거냐 하면 얘기는 좀 간단해지는데 이게 어, 어디서 끝날지를 모르겠다는 거죠. 일, 일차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저도 그때 잠깐 말씀드렸지만 한 백오십 엔 부근 아닐까 생각했는데 지금 보면 또 아닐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런 문제도 또 하나 우-, 우리 전체적인 시장에 그런 뭐 이머징 마켓을 왜 들여다보겠어요. 어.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조차 기술주 매각한 자금의 상당 부분이 그 엔캐리로 진행이 이미 됐다고 봐야지 맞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 그동안에 엔화가 그 같이 상승하는 거를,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자넷 옐렌이 막은 거, 막은 거잖아요, 사실은. 예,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여기도 이제 힘빨 빠지니까 이제 힘빨 빠지니까 이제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최근에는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아직은 뭐 삼 개월 남았으니까. 근데 또 트럼프가 된다고 그러도 트럼프가 되면 중국 관세를 엄청나게 이제 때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 어, 그 중국 관세 때리면 물가 오를 거고, 당연히 오르죠. 어, 당연히 이제 미국 그 제조업을 부흥시킨다는 건데, 예, 그게 중국에서 만든 거 당연히 비싸죠. 그러면 이제 물가 오를 거고, 그럼 이제 법인세를 인하해 주겠다는데, 그래, 그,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정부의 그 재정 상태가 더 엉망이 되죠. 예, 세수는 줄고, 어, 세수는 줄고, 물가는 오르고, 어. 그리고 그 사실은 우리 알게 모르게 뭐, 어, 제일 걱정됐던 게 그 바이든 정부의 자넷 옐런이 바이든 재선시키려고 진짜 무지막지하게 채권 발행을 했잖아요. 어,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렇게 되면 이제 물가도 막 오르고 재정도 나빠지고 뭐 이, 이런, 이런 게 예, 뻔한데, 그러면 이제 그때 금리 인하를 찔끔 해갖고 그게 무슨 효과가 있겠느냐 하는 생각도 들고, 잘못하면 오히려 이제 인플레이션이 막 튀어오르면서 거꾸로 금리를 인상해야 된다는 소리까지 이제 나올지도 모를 정도로 골치 아프다. 그러니까 나쁘게 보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도 지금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쉬운 게 아니에요. 지금 있는 시장의 상황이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다. 음, 녹록하지가 않다. 근데 뭐 어찌 됐거나 선거는 이기는 게 목적이니, 목적이니까, 어, 자넷 옐런 장관도, 어, 마지막까지, 예, 마지막까지 채권 발행을 하지 않을까, 세게, 예, 예, 그런, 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바이든 대통령 임기만 끝나고 미국이 끝나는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누가 대통령이 되건, 그건 뭐 해리스가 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이제 넘겨받는 대통령은 그런 문제에서 골치 좀 아프게 생겼어요. 어, 상당히 골치 아프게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다 투자하지? 막 이제 이런, 예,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날지도 모른다고. 그러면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뭐, 어, 상품 투자, 어, commodity 뭐 이런 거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또 그 구매력이 함께 떨어지니까, 어, 구매력이 함께 떨어지니까 그렇지도 않을 것 같고, 또 채권으로 가려고 해도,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선거 승리를 해야 되니까 자넷 장관이 계속해서 채권 발행량을 늘린다면 그것도 또 뭐, 어, 십일월까지 아닌 것 같고, 썩 좋은 대안이 아닌 것 같고, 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그러면 그냥 현금을 캐시, 어, 언제나 어, 좋은 캐시. 예. 근데 이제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게 시-, 글로벌로 움직이는 이 스마트 머니는 절대로 안 그렇게 하죠. 음. 일단은 그, 거기서 그래. 그러면 이런 상품 투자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채권 투자도 좀 깨름직하고, 그럼 뭐지? 어, 그러면 뭐예요? 외환이죠. 어, 그래서 이제 엔캐리가 일어나는 거 아닌가. 그냥 현금을 가만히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에, 엔 쪽으로 붙어야지 결국 돈이 되니까, 결국 이제 우리 흔히 얘기하는 그 foreign exchange, 그러니까 외환 장사가 좀 고, 선거 끝나까지 활성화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도 들고, 이미, 이미 그러, 그러고 있을 거예요. 이미 이제 우리는 주시장만 맨날 보니까, 음, 그렇지만 그래도 주시장에서 할 수 있는 건 상당 부분 현금화 비율이 높여져 있는 거는 그래도 여러분 잘하신 거죠. 계속 제가 말씀드리면서 꺾인 건 매도, 꺾인 건 매도, 어, 살아있는 거는 홀딩, 살아있는 건 홀딩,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우리야 언제, 언제 사지 이런 거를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외국인 수급 체크하고 매매 원칙 체크하면 언제 사는지 답이 나오니까 그거 뭐 계속해서 우리가 체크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뭐예요? 반등이 나와도 페이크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어, 이걸 아셔야지 돼요. 어, 그래서 반등 나오면 아 그거 봐 이제, 이제, 이제 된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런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이 살아나고 매매 원칙상 매수 신호가 탄탄해지고, 어, 그렇게 될 때까지는 반등해도 반등이다. 아, 아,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도 이제 시장을 보면 항상 오르는 종목은 있잖아요. 어, 뭐 이제 많지 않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조금 보수적 자세. 보수적 자세라는 거는 뭐냐면, 예, 현금 비율이 주식 비율 이렇게 비례했을 때 현금 비율 비율이 높은 거예요. 어, 일반적인 때보다. 그러면서 일부를 가지고, 어, 그런 이제 종목들을, 어, 취급하는, 음, 그런 매매. 예. 그리고 뭐 그런 매매 자신 없으신 분들은 조금, 음, 시장을 좀 멀리 떨어져서 좀, 음, 볼, 관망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그런 매매가 당분간은 이어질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도 경험하셨겠지만 이제 이런 게, 예, 참 어려운 시장이죠. 그러다 이제 이게 다음 주까지 계속해서 되면 이제 시장을 막 안 보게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막 계좌에 있는 종목이 지금 얼마 가는지도 막 몰라요. 어, 근데 이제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그래도 힘들수록 더, 어, 시장에서 답을 얻으려고 하다 보면 진짜 답을 이제 얻을 수가 있고, 늘 이제 드린 말씀이지만 굉장히 힘들고 어렵지만 이 또한 지나갑니다. 수없이, 예, 주시장은 그래왔고요. 어, 앞으로도 그럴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좀 느긋하게, 어, 시장을 보시는 게, 그리고 실제로 돈 벌 기회가 왔을 때 많이 벌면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려울 때 막 이렇게 해갖고 거꾸로 하지 마시고, 지금은 좀, 음, 그 대신에, 에, 기회가 왔을 때 이번엔 기회 놓치지 말고 내가, 에, 기회가 왔을 때 돈을 많이 벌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에, 훨씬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내일 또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